오늘은 슬리핑 쿠쿠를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제가 슬리핑 쿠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갈색 웨이브 헤어스타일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웨이브진 갈색 머리가 너무 풍성하고 이쁜 거예요. <laughs> 너무 이쁘다. 그래서 꾸며주기로 했답니다. 일단은 코팅부터 하고 올게요. 코팅을 마치고 왔어요. 오늘 준비물 소개해드리면은 다이소 아크릴 물감 혹은 몽교 파스텔 화홍 일 호 사용할게요. 여기 풀색을 사용해서 눈을 그려줄게요. 음, 눈 얼마 그렸는데 떨리네요. 다음 흰색, 흰색을 사용해서 흰자를 칠해줄게요. 이제 흰색의 초록색 아랫부분에다가 조금만 살짝 밝게 보이기 위해서 조금 밝아졌죠? 이제 고동색으로 눈꺼풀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코는 동그란 눈이 어울릴 것 같아서 좀 더 눈꺼풀을 위로 올려서 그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얇은 눈꺼풀이고요. 여기다가 조금만 더 두껍게. 음, 너무 두꺼운가? 눈썹은 짧게 귀엽게. 몰드가 되게 입체적으로 생겨가지고 은근히 맞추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고민이 조금 됩니다. 제 시그니처 눈썹이 이 모양이거든요. 한번 일자로 그려보고 별로면은 다시 그리는 걸로. 세 가닥 눈썹. 갈색깔을 이제 안쪽에다가 조금 조금씩 발라줄 거예요. 살짝 그라데이션 생기듯이. 동그랗게 어, 뭐라고 하지? 동공? 동공도 만들어 주시고요. 안에다가 동그랗게 눈도 덧칠해주고요. 눈썹도 살짝만. 다시 눈동자로 돌아와서 여기다가 갈색으로 음영을 다시 줘볼게요. 하이라이트 점이나 찍어줘야죠. 이제 눈은 됐고요. 눈은 심플하게 마무리할게요. 이게 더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입술을 해줄 건데요. 저는 다홍색을 써줄 거고요. 다홍색에 갈색을 조금만 섞어서 색을 좀 톤 다운 시키면서 색을 좀 맞춰줄게요. 전체적인 색감을 조금 맞춰주는 느낌으로 갈색을 조금 섞었습니다. 입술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동그랗고 귀여운 그런 입술로 해줄 거예요. 많이 빨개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오동통하죠? 저는 이 인형 얻으면은 꼭 입술 통통이로 해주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입술 통통이로 가겠습니다. 입술 살은 살짝만 살릴 거예요. 많이 뾰족하지 않은 동그란 입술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동그랗게 푸 하고 있는 것 같죠? 계속 계속 덧칠해줄게요. 주황색으로 여기 아래 점막 부분 채워주겠습니다. 눈이 좀 허전한 것 같죠? 음, 왠지 초록색이니까 눈에다가 꽃 하나 그려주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황토색. 아, 눈 아파. 완성! 입술 부분을 안쪽만 좀 더 진하게 할 거예요. 입술 안쪽에 좀 더 진하게. 이번엔 다홍색이랑 검은색을 살짝만 섞어줍니다. 검은색은 진짜 조금만 해야 되는 거 알죠? 이만큼. 너무 작다. 이만큼만 조금만 이렇게 섞어가지고 입술 안쪽에 진하게 라인도 따주고 하겠습니다. 라인부터 딸까요? 라인 따는 법 그냥 운에 맡긴다. 네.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스텔 타임! 파스텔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봉조 파스텔 사용해 줄 거고요. 요거는 특이하게 생긴 붓인데 다이소에서 산 거를 잘랐어요. 가운데만 이렇게 남게 잘랐어요. 이걸 사용해서 눈썹을 해줄 건데요. 이 색깔을 사용해 줄게요. 이렇게 낸 다음에 살짝 묻혀서 눈썹에 살살 그려줍니다. 이 색 그대로 아이섀도우 하듯이 발라줄게요. 이제 조금 큰 붓을 사용해서 이거는 아마 화장할 때 쓰는 붓일 거예요. 이 빨간색이랑 주황색을 살짝 섞어서 칠을 해주고 볼터치를 어디 해줄 것이냐 하면은 어, 제일 튀어나온 곳. 옆에서 보면은 제일 튀어나온 곳 사실 다 해줄 겁니다. 저는 볼터치 많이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위에서 봐도 음 이렇게 생겼구만. 위에서 봐도 잘 보이게 조금만 더 주황빛이 많이 돌았으면 좋겠어요. 주황색을 조금만 더 많이 써줄게요. 반대쪽도 음, 귀여워. 볼터치가 코로 이렇게 올라가도록 해줄게요. 코로 이렇게 이어지게. 이 광활한 이마에 또 해줄게요. 이마 이거 놔둬서 뭐 하겠어요. 음흠. 턱에도 살짝. 턱에 보면은 턱에 턱이 있어요. 턱에 턱이 잘 보이도록. 볼땡땡.
이제 코팅하고 올게요. 이렇게 뭐 코팅까지 한번 끝내고 왔는데요. 너무 귀엽죠? 너무 애기 같고 귀여워요. 네, 이거를 사용해줄게요. 유광 코팅제고요. 다 발랐습니다. 어때요? 립글로즈 바른 것 같죠? 그죠? 요즘 많이 바르는 그런 립글로즈 바른 것 같이 되게 귀여워요. <laughs> 이제 몸이랑 결합해줄게요. 아유, 미안하다. 됐다. 완성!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안녕. 서로 다른 매력이 있지 않나요? 저는 그래서 둘 다 좋습니다. 둘이 이렇게 손잡을 수 있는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잡는 거지? 얘네 둘은 아닌가?